아, 고슴도치 발톱 깎아주겠어요? 고슴도치야, 발톱 깎자. 니 돌려봐라.
깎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발톱이 너무 길었어요.
깎고 싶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촬영하지? 야야, 니 좀 잘 좀 해봐라. 여보, 여기 그 와서 찍어줘요.
아, 그냥 지금 뭐하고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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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찍으라고. 빨리.
이거 뭐하는 거야?
아이, 빨리 이거 우리 발톱 깎는 거 찍어달라고.
아,
그냥 이렇게 넣고 싶다.
야야, 그렇게 하면 아니 된다. 내 안경.
그냥 이렇게 넣기 싶다.
지금 하고 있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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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잠깐만, 잠깐만. 그 발톱이 너무 길었어.
너무 길다.
가운데 거 누르라, 뭐, 그제 누르라.
아이, 누르지 마. 지금 지키고 있어요. 오, 이봐라.
지금 또.
됐어, 됐어. 여자 하나 잘랐다. 이쪽 봐봐. 오른발, 왼발, 왼발, 왼발.
발가락 몇 개요?
발가락 아직 세지 않았어. 발가락 보자. 돌고 와라, 왜
이게 뒷발가락.
뒷발.
아씨, 머리 박아놓은 거
아이, 아이.
아씨.
아이, 저걸 니 이렇게씩 돌리라고. 하나, 둘, 셋, 넷.
발가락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야. 잠깐만. 다섯. 밑에 한 개, 한 개 튀어야 됐어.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야. 야, 요거, 요거.
엄마마 다
모두 개가 5개네.
예?
개가 5개네, 모두.
예.
못 깎았어. 제일 긴 거 깎았어.
아니다, 이제. 야, 이제.
어때?
가자, 가자. 이래 돌라라고, 이렇게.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빠 이제 오른발 깎았던가? 잠깐만. 이봐라, 발톱 이렇게 긴데. 아이고. 또 잠깐만. 여자 발이 또 발톱 이렇게 기네. 오. 야야, 이봐라. 잠깐만, 가만히 있어라. 알았다. 아야야야. 아야야. 아야야, 실탄다. 오, 이봐라.
씨, 딱딱 뭐, 소리 나네, 뭐.
예, 잠깐만, 이봐라, 이봐라, 이거, 이렇게 한다. 됐다, 이제. 이봐라, 이렇게 긴 거.
뭐, 김 어때, 그 무슨 있어요,
아니야, 이거 걸려야, 사적이.
걸려서 발톱이.
됐어요. 보자. 아이고, 잘했어요. 내려놔봐. 내려. 자, 앞으로 걸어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아빠 내가
어야, 얘 바닥 내려가나? 바닥 내려간다. 야, 도망간다, 저는. 야, 발톱 깎았다고 삐졌다. 저 봐라. 구석이가. 야, 제리, 여기 와봐. 제리, 발톱 안 깎을게. 이제 다 깎았어. 여기 와.
<laughs> 야야, 얘 봐라.
같이 잡아야지.
문에 문제가 붙었다. 도망갈.
가출하고 싶다 지금. <laughs>
가출할 거야. 가, 야, 젤리야. 발톱 이제 안 깎는다. 빨리 와. 신발인데 잊지 말고. 됐어.